코로나십구로 인한 비대면 수업, 실시간 쌍방향 수업이 필요한 상황에서 스마트 기기가 없어 스마트폰으로 원격 수업에 참여하는 학생이 전교 사십이 명 중 이십오 명으로 육십 퍼센트입니다. 기아자동차에서는 이러한 상황에 처한 학생들을 위해 태블릿 피씨 스물두 대, 이천만 원을 우리 학교에 기탁해 주셨습니다. 이 태블릿 피씨는 학교에 보관하면서 스마트 수업 및 원격 수업 시 학생들에게 대여할 예정이며 물품 번호 부여, 관리대장 운영하여 유지 관리할 예정입니다. 이 기탁으로 온라인 수업 인프라가 마련되지 않은 학생들에 대한 충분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저희 아이들과 또 저희 선생님들과 저희 교육 공동체와 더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어, 제가 안내를 좀 해서.
하여튼 여기 올 때마다 설렙니다, 솔직히. 제가 뭐 여기 이천육 년도부터 이제 목동초등학교를 처음 이렇게 방문하고 왔는데, 또 우리 목동초등학교 이제 명지분교 졸업장들이 저희 회사 와서 인턴 생활하는 친구들도 있고요. 아. 이번에 또 생산직 모집에 또 일 차 서류 합격한 친구도 있습니다. 너무 반갑고. 하여튼 그런 친구들이 꼭, 뭐 아까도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우리 미래의 고객이고 또 우리나라 또 산업을 이끌 이어갈 또 친구들이기 때문에 다, 다 잘 됐으면 좋겠고요.
어, 우리 명지분교하고 인연이 삼십일 년 차죠, 올해.
네.
삼십일 년 차 중에 제가 이십, 한 육 년? 한 칠 년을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개인적으로는 저의 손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역대 회장님들 뭐 애경사도 제가 지금 챙기고 있고요. 그리고 회사 관련 뭐 행사 있으면 개인적으로 제가 한 십 년? 남편이 한 십오 년? 아버지 회장, 어머니 회장 맡았던 그 인연으로 어, 회사 행사도 개인적으로 찾아뵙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인연으로 지금까지 함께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런 자리를 좀 빌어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정말 기아자동차에서 사회 환원 사업으로 시작한 인연이기는 하지만, 어, 가평군 전 지역에도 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학교에서 좀 이 관계를 잘 돈독히 이어가실 수 있게끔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드리고 싶고요.